박나래 부러워서 전현무, 리모델링만 이천만 원, 김포 칠십 평 빽가 대저택 이사 가나, 나혼산. 나 혼자 산다에서 방송인 전현무가 효도 오 개년 프로젝트로 김포 이사 계획을 어머니에게 전한다. 그의 갑작스러운 효도 계획에 과연 어머니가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기대가 쏠린다. 십오일 방송되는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서는 전현무가 대망의 효도 오 개년 프로젝트의 첫 삽을 뜨는 모습이 공개된다. 본가와 가까운 김포로 임장을 떠난 전현무는 현재 김포 주민인 지인들에게 전화를 걸어 김포에 대한 정보를 얻는다. 스틸 속에는 전현무가 이사 매물을 살펴보는 모습이 담겨있다. 전현무를 반겨주는 집주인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스타로 그의 남다른 감각으로 꾸민 집이 시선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전현무는 풀빛이 가득한 배산임수 입지와 하늘이 보이는 채광, 텃밭까지 자신의 자연 친화적인 취향을 완벽히 채워주는 환경에 내가 원하고 원했던 곳이다. 후보지 중 하나다 라며 눈을 떼지 못한다. 무무의 취향을 저격한 집의 주인이 과연 누구일지 궁금증을 끌어올린다. 또한 전현무는 본격적으로 임장을 하며 이런 걸 바랐어요. 이래서 박나래랑 기안 팔십사를 부러워했구나 라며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는다. 그런가 하면 전현무는 이사에서 빠질 수 없는 조건으로 맛세권 확인에도 나선다. 김포 전문가 김숙의 추천을 받은 맛집에서 무려 사 인분을 시켜 음식들을 초토화시키기도. 폭풍흡입으로 임장의 고단함을 날린 전현무는 미리 어머니의 반응을 상상하며 효도도 저질러 봐야 한다 라고 말한 뒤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김포 전원주택 이사 계획을 전한다. 이사 이야기를 듣자마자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인 어머니 때문에 전현무가 웃음을 터뜨린 모습이 공개돼 눈길을 끈다. 급기야 그는 어머니와 효도 협상까지 벌인다고 해 도대체 어떤 상황이 펼쳐진 것인지 본 방송에 대한 궁금증이 높인다. 전현무의 갑작스러운 효도 계획에 대한 어머니의 반응은 십오일 밤 열한 시에 방송되는 나 혼자 산다에서 확인할 수 있다.